야, 아, 늦어서 미안하다.
아, 매형 오셨어요?
아, 아, 차가 막혀가지고 좀 늦었어.
아,
아,
여기 차가 막히는 데가 아닌데요?
아, 내가 차를 막았어.
차를 직접 막으셨어요?
어, 두 팔 벌리고 못 지나가게 확실히 막았지.
아유, 아유, 어쩐지 좀 막히더라.
어,
아, 근데 얘기는 들었어요. 그 저희 누나랑 결혼식 날짜 잡으셨다면서요?
어, 날 잡았지.
네.
십육 일로 잡았어.
십육 일이요?
어,
몇 월이에요?
아, 날은 잡았는데 월을 못 잡았어.
월을 못 잡으셨어요?
어,
연도는 그러면?
연도도 못 잡았는데 한 이천백 년 정도.
네. 아, 이천백 년?
이십이 세기 시작. 어, 딱 떨어지잖아, 숫자.
너무 멋있다, 진짜.
어.
아, 근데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그 프로포즈를 엄청 멋있게 했다고 그러시던데?
아이, 멋있는 건 아니고 그냥 흔한 거.
흔한 거?
아이스크림이랑 반지.
아, 아, 그 아이스크림 안에 반지 넣어놓는 그거 말씀이시죠?
알지? 예. 아이, 그거 말고. 반지 안에 아이스크림을 넣었어.
반지 안에 아이스크림을요?
그래가지고 이렇게 반지에서 막 흘러내리는 거야.
네.
바닐라가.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쭉 빠는데 감동받아서 눈물이 흐르는 건지 바닐라가 흐르는 건지.
아, 너무 로맨틱하신 거 아니에요?
아유.
이렇게 로맨틱하신데, 아니 어떻게 결혼하면 저희 누나한테 제일 먼저 어떤 걸 해주실 거예요?
일단 니네 누나랑 결혼하면 제일 먼저 이혼부터 해줘야지.
네. 이혼을요? 자유를 바로 그냥 선물해 주시는 거네요?
아, 나 같은 새끼가 해줄 수 있는 게 최고의 선물이잖아.
진짜 너무 부럽다 우리 누나 진짜.
바로 떠나주는 거. 어.
아, 맞다.
음.
근데 누나한테 잠깐 들어보니까 그 저희 누나랑 원래 같은 대학교 나오셨죠?
음. 그치.
네.
그 가톨릭 대학 목탁 디자인학과에서 만나서 목탁 깎다가 만났거든.
네.
그래가지고 눈이 맞았는데 그때 우리 목탁 깎는 법 가르쳐 주셨던 교수님, 요셉 스님, 그분이 주례 봐주기로 하셨다니까.
네. 어? 요셉 스님이요? 그분 그분이죠. 그 지금 불국사에서 교황하시는 분.
교황으로 이제 즉위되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바빠. 크리스마스 때 행사 엄청 뛰시는 분이야.
진짜 너무 대단하시다.
어, 근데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.
근데 지금 매형 아버님도 굉장히 대단하신 분 아니에요?
아, 우리 아버지 대단하지. 그 세계 최고의 의과대학 그 존스 홉킨스 대학 거기를 수석으로 졸업하시고 현재 대한민국 최고로 큰 종합병원에서 환자로 계셔.
네.
어.
그 들어본 것 같은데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?
아, 그 우리 아버지 성함이 나자 일자 롱자 되시지.
나일론 환자?
그렇지, 유명하죠. 어.
돈 엄청 많이 버신다고 그러시던데?
보험회사에서 그냥 돈이 꼬박꼬박 나와.
이야, 진짜 연금 타시는 게.
능력 있는 분이야. 예, 능력 있는 분이시여. 야, 니네 아버지가 더 대단하시지.
저희 아버지도 지금 경찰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셔가지고 현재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십니다.
어. 얘기 들었어.
네.
어.
근데 매형도 대단하시잖아요. 매형 사업 엄청 지금 크게 하시고 계시던데?
아이, 나 뭐, 뭐 좀 잘 되고 있는데, 너 준비되면 와.
네.
내가 너는 무료로 해줄게.
아, 저는 무료예요?
무료로 해줄게. 준비되면 와.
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음.
아, 그 매형이 지금 무슨 사업 하고 계시- 하신다고 하셨죠?
장례식장 하잖아. 장례식 준비되면 내가 오동나무관으로 예쁘게 짜줄 테니까 편안하게 쉴 수 있어. 그냥 영원히 그냥 누워있어도 아무도 뭐라고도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근심 걱정 없이 쉴 수 있고.
네. 아, 근데 매형처럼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 저희 누나랑 도대체 왜 결혼하시는 거예요?
음. 아, 니네 누나 뭐 다 매력적이지만 무엇보다도 니네 누나가 그 남자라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어.
네. 하, 저희 누나가 저 남자라는 게 너무 좋아요.
어, 어, 그치.
상남자, 완전 상남자.
음, 몇 시지? 잠깐만. 씨. 야, 여덟 시 사십구 분이야. 야, 나 가봐야 될 것 같아.
어디 가세요?
나 열 시에 지금 결혼 잡혀 있어가지고 나 결혼하러 가야 되거든.
결혼하신다고요?
어.
지금 결혼 몇 번 하셨어요?
이번에 하면은 구십구 번째 결혼이니까 이거 결혼하고 또 이혼하고 니네 누나랑 결혼할 때는 백 회 특집 결혼식.
네. 백 회 특집이에요?
우와, 대박인데?
이야, 진짜.
이천백 년에 백 회 특집 결혼식 하면 쌍백이네.
와, 쌍백이네요?
야, 대박이네. 야, 나도 이건 계산 못했던 건데.
와, 진짜 너무 특별하다, 우리 누나, 진짜.
와, 야, 그래서 나 결혼 좀 하러 먼저 좀 가볼게.
아, 아, 그, 그 아까 그러면 그 무료로 해주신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.
음. 어.
그거 지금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?
지금?
네.
아, 씨, 결혼식 끝나고 바로 장례식으로 그러면은 준비를 해봐야겠네. 좀 이따 나 결혼식 끝나고 바로 장례식 하자, 그러면.
네네.
어, 장례식 바로 할 테니까. 준비됐어?
아, 전 준비되어 있습니다.
편안하게 누우러 가자.
네, 아, 지금 가시죠.
어, 가자. 야, 이거 안 챙겨?
아, 네, 챙겨요, 챙겨요.
What you gonna do?